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우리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오 주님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하실 겁니다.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우리가 내일을 모른다고 한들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우리를 향하신 아름다운 계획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뜻대로 이끄시며 그 뜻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염려가 되고 불안하다는 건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은 아닐까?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 않기 때문은 아닐까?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은 아닐까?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무엇을 바라기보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뜻대로 행하기를 다짐하십시오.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이제 늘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마스터피스, 아름답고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는 불확실하고 불투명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내일을 알 수 없다는 것이 늘 우리에게는 불안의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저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을 향하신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우린 하나님에 의해 존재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걸작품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왜 두려워했는가? 우리가 왜 불안해했는가? 왜 우리가 모든 문제 앞에 주눅들어 살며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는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시는 분이셨습니다. 내 인생을 향하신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 내 인생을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라고 하셨지 계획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미도 하나님은 출애굽의 모든 계획을 세우고 계셨고 모세에게 그 계획을 말씀해 주셨으며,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대로 마침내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 없어 하는 모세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 없어 하고 있는 모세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저희들이 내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은 다릅니다. 우린 가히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갈 수도, 우리는 가히 하나님의 생각을 쫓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생각 앞에 우리의 생각은 무의미할 뿐입니다. 내려놓겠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멈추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 분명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저희들이 살아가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삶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 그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기도할 것입니다. 시도하지 않고 기도할 것입니다. 시도하기 전에 기도할 것입니다. 내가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를 계획하신 하나님, 이를 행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를 성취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우리가 알 수 없는 크고 은밀한 내 인생을 향하신 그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이제도 기도하겠습니다. 모를 때마다 기도하겠습니다. 막막할 때마다 기도하겠습니다. 답답할 때마다 기도하겠습니다. 가로막혔다고 생각할 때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불확실하고 불투명한 우리의 인생을 오히려 자신 있게 용기 있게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이 나의 자신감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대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 분명한 내 삶의 자신감이 되게 해 주옵소서.
변함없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 또한 믿습니다. 염려하거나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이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시도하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알려주시고 이끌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더 하나님께 부르짖겠습니다. 답답할 때마다, 막막할 때마다, 캄캄할 때마다 오히려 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발걸음을 내딛겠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아름다운 우리의 삶의 인생, 우리의 아름다운 인생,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걸어가는 우리의 삶, 하나님 안에 아름다운 인생 되게 해 주옵소서. 자신 있게 용기 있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